아니 방금 비밀번호방 팀이었는데 얘는 9승 0패 중이고 방장 나는 10승 0패거든요. 9승 0패 대 10승 0패입니다. 이거 대결. 네, 1패 서로 누가, 아 근데 우리 저거 없다. 좋됐다. 이거 서로 지금 1패 안 하려고 열심히 할 거기 때문에. 근데 저그가 없어서 좀 큰일 났는데 선포하실래요? 선포로 하고 난 게이트로 할게. 남자니까. 지금 여기 잠깐만. 화면 옛날 거 버려. 일단 여기 방장님은 9승 0패고 그 다음에 저는 10승 0패거든요. 서로 0패이기 때문에 한번. 근데 여기 팀이었어. 비밀번호 방이었기 때문에 딱 비밀번호 딱 풀었어. 아니 요즘은 원래 유튜브가 더 시청자가 많아. 유튜브가 메인이야. 근데 오늘은 그래도 아프리카 시청자 좀 있는 편이던데. 원래 아프리카는 한 20명 있나? 이 시간에? 20명 정도 있겠다. 금요일이라 좀 있는 것 같은데? 원래 이 시간에 아프리카는 유튜브가 약간 시청자가 없어. 아니 근데 우리 방이 좀 시청자에 대비해 채팅이 진짜 많이 없긴 해. 왜냐면 형님들이 그 채팅을 못 쳐. 왜냐면 빡세 채팅치기. 다들 나이가 있으시다 보니까 채팅 한 글자 치는데 5분 걸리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세 글자 치려면 15분 걸리니까 아무래도 채팅이 빡세지. 대부분 이제 켜놓고 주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취침 방송 느낌. 아 씨발 프로 왜 안 때려? 그러니까 오랫동안 아프리카 보던 사람들은 아프리카가 편한데 그냥 채팅 안 치고 볼 거면 다 유튜브가. 아야야야. 에이.
이거는 피 포토시가 먹은 겁니다. 추적으로 나왔어. 가스러시 했고. 어째 저도한테 했는데 가스러시 나오면 존나 크거든? 아, 이 포토 유튜브가 화질 더 좋을걸요? 볼 때? 나는 한국어이며 유럽연합에 살고 있음을 기억한다. 너희들은 DA와 함께 6월을 작업을 했다. 무슨 말이지? 나도 모르겠다. 혹시 번역 되시는 분 있나요? <clears throat> 어렵네요. 작업했다는데? 내가 했다는 건가? 아니, 왜냐면 내가 한번 갔었어. 그 시청자분 중에 웨스트 서버에서 하시는 분인데 유럽이랑 외국인들하고 그 영상 올렸을 때 다 외국인들이 댓글 달던데? 영어로. 아마 뮤탈 있을 거예요. 9시 뮤탈이야. 아, 뮤탈 떴잖아. 근데 데뷔 안 한, 아, 7시에 해야 되네, 7시? 근데 이름이 안톤 라자레프 형님이시네, 이름이. 잠깐만, 오, 야, 뭐야, 북한 좀 하는데? 아, 방장님, 오케이. 9승 0패 역시 9승 0패에서 나온 짬인가?
아, 맞다. 가스러시 해가지고 탱크 이제 한 마리네. 여기는 엄청 느리네. 야, 이러면 이어성큰 짓는 홈팀들. 아, 셋이 드랍 가니까 지금 정신 못 차리죠? 그리고 레이스를 뽑아가지고 cloaking인 줄 알고 그거 했나 보네. 오버 속업했나 보네. 야, 너 커피 어디 가냐? 야, 커피 형. 이번에 이거 다 먹어야 된다. 아, 요즘 무컨 잘하는데? 그래도? 무컨 좀 해요, 그래도. 9승 0패거든요, 방장님이. 빨간색님이 9승 0패이기 때문에 무컨을 좀 칩니다. 기훈이 형님 안녕하세요. 저요? 오늘 그래도 일찍 좀 늦게 키지 않았나? 8시쯤 키지 않았나? 모르겠네. 몇 시 켰나? 원래 이 시간까지 하잖아요? 어? 아, 씨발, 탱크가 여기서 때리는데? 씨. 이건 좀 아프잖아. 아이씨. 사거리가 300m야. 어디서 때려? 와, 씨. 근데 이럴 때는 셔틀 플레이 해도 좋고, 아니면 지금 저처럼 리콜을 좀 빨리 준비하는 게 좋아. 지금 같은 상황은. 어차피 센터 못 나가. 이거 sunken 존나 많아. 아, 아까 혹시 유튜브에 종족전 보여달라 하신 형님 있나? 기다리시다 가셨겠다. 다음에 보면 보여드려야겠다. 아, 아까 미션이 좀 오래 걸려가지고 많이 졌어. 그래서.
근데 원래 요 자리가 꿀이지. 견제하려 여기랑 여기.
좋아요 디귿.
방금 누구죠? 아, 기훈이 형님 감사합니다. 요즘 바빠서 게임 못하시나 보네. 공중만 안 지면 이겨. 한국어로 이동하는 게 꿈인 러시아 학생이라고 하네요. 안톤 라치레프 형님. 아, 나보다 동생일 것 같은데 학생이라고 하면? 러시아 사시는 이름이 되게 어렵네, 부르기. 안톤 라자레프 형님. 한국으로 오는 게 꿈이라고 하네. 혹시 모르니까 마일도 해놓자. 아, 이제 probe 그만 뽑아. 여기서 이제 probe 더 이상 뽑으면 안 됩니다. 왜냐면 세 번째 멀티 먹을 수가 있으면 probe 계속 뽑는 건데, 이제는 더 이상 probe 안 뽑아야 돼. 왜냐면 먹을 수가 없잖아. 상대가 멀티 다 먹는 사이즈니까. 얘가 공중만 안 지면 돼. 안 지지 않을까? probe를 좀. 4, 5, 6, 7, 8. 근데 가스가 너무 없는데?
일단 퀸까지 뽑았어요. 퀸. 일단 나의 작전은 어차피 지금 커세어가 투가스가 아니라 얘가 결국 질 것 같거든, 방위업에. 그래서 일단 안전빵으로 마일을 해놨고, 이 셔틀에다가 마일하고 이걸 태워놓고, 일단 리콜을 셋이로 하면 뮤탈 help가 오겠지? 그때 뮤탈을 다 먹은 거야. 느낌 맞지? 이걸 이제 태워놓고 포토 돼 있겠지? 그 다음에 비비고 patrol 마구마구 때려줍니다. 근데 가디언인데? 다음 리콜. 근데 가디언이라 없겠는데 뮤탈이? 리콜을 와! 잠깐만, 예, 킹감만. 야, 씨, 잠깐만, 이거, 씨. 뗄 뻔했네, 그냥. 야, 이거. 아비터가 너무 피가 없어서 감이 터지는데? 여기 떨구자. 어쩔 수 없다. 아, 셋이 갔어야 돼. 셋이가 존나 보자. 하고. 야, 웹을 왜 뿌려? 씨, 상대 병력이 없는데, 임마. 오면은 별로 없는데? 씨, 뮤탈이?
아, 스캔 있으시겠지? 아, 이게 안 죽어.
Require more Vespene
현미코를 3시 가긴 했어야 돼. 3시가 뭐야, 핵 쌌나?
I long for combat.
뭐야, 이거 핵 떨어진 것처럼.
I heed thy call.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9시 한번 스캔 한번 뿌려보자. 일단 9를 끝내야 될 것 같아.
Warfield stabilized.
아, 별로 없어. 떨어지게 하면 진짜 죽는 거야 그냥. 아, 나비터 많아. 너무 안 차네. 여러분들이 9시를 까고 9시를 먹어. 그 탱크 라인을, 탱크를 여기 배치. 나중에. 지금 말고 제가 이제 3시 리콜 때리면 이제 3시도 막으러 올 거잖아. 그때 9시 라인 긋고 9시를 먹어야 돼. 그래서 내가 3시를 먹고 9시가 간다. 한 번에 박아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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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갑니다.
오케이. 야, 존나 많이 떨어지네. 야, 잠깐 플레이그 씨야. 플레이그 oh my god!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존나 아프네, 플레이그. 내가 셋이를 먹을게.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무조건 먹어야 돼. 아, GG. 아, 지금 상대편에서 파랑색님 GG치고 나가고, 아, 다 GG치나? 아, 다 GG쳤네요. 안 친 줄 알았어. 아, 1패 성공. APM도 빠르다. 365였다. 안 지시려고 엄청 열심히 했어. 근데 또 이게 국룰이 있거든요. 빵패 아이디는 들어가가지고 이제 전적을 여기 나와서 전적 치면은, 아, 저의 승리로.